뭔일 났나봐요. 착륙하는데?
취미탐험.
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탐험대장 곰씨고요. 오늘 취미탐험은 저글링입니다. 한 손으로 공 3개 저글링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게 천장이 좀 높아야 하다 보니까 야외에 나왔습니다. 꽤 추우니까 얼른 알려드릴게요. 일단 한 손으로 공 3개 돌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Space
자, 어떤가요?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는 않죠? 여러분도 약간의 요령을 익히고 조금만 연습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고고! 1단계 저글링 공이든 콩주머니든 크기와 무게가 같은 것으로 3개의 공을 준비해야 합니다. 이게 캐스케이드와는 달리 한 손으로 3개를 다룰 때에는 크기와 무게 차이가 크면 클수록 정말 어려워지거든요. 그러니까 반드시 같은 것으로 준비하시고, 이왕이면 딱딱한 공보다는 이렇게 말랑말랑한 공이 잡기에 훨씬 더 유리합니다. 아시겠죠? 2단계 한 손에 공 3개를 잡는 그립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미 공 5개 저글링을 하고 있는 대원들은 잘 알고 있겠지만 그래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나를 잡아주세요. 보이시죠? 그리고 나서 엄지와 검지 사이에 끼워준다는 느낌으로, 그리고 나머지 중지와 약지로 세 번째 공을 잡아줍니다. 이것은 공을 잡는 순서일 뿐 던지는 거랑 달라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새끼손가락으로 잡아주시고 엄지랑 검지로 잡아주시고 나머지 중지와 약지로 잡아주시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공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저글링 공을 처음 접하는 분들이 간혹, 아니 좀 자주 손 안에 공이 다 들어오지 않는다고 걱정하시는데요. 이렇게 말랑말랑한 공을 사용하시면 웬만하면 다 잡을 수 있고요. 공이 이렇게 좀 삐져나오더라도 흔들었을 때 공이 나오지 않으면, 공을 놓치지 않으면 충분히 문제 없는 겁니다. 물론 이것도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작은 공을 쓰셔야 되겠지만 초등학생들도 다 쓰고 있는 공이에요. 3단계 이제 잡는 방법은 알았으니까 던지는 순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잡는 순서와 던지는 것이 반대인데요. 보시면 1번, 2번, 3번이었죠. 근데 이제 던지는 것은 얘가 1번, 얘가 2번, 얘가 3번입니다.
잘 보세요. 이렇게 잡았을 때 중지와 약지로 잡은 것이 첫 번째, 그리고 엄지와 검지로 있는 것이 두 번째, 얘가 마지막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첫 번째 공을 던지고 나서 팔을 내리면서 이 두 번째 공이 내려와야 되겠죠. 그래야 던지기 편합니다. 마찬가지로 세 번째 공도 내려오면서 앞으로 와줘야지 정확하게 던질 수 있는 거예요. 이 순서와 손 안에서의 공 움직임이 의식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충분히 연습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 단계는 한 손 공 두 개 저글링을 연습할 건데요. 평소보다는 좀 높게 연습할 거예요. 사볼 저글링을 할 때 이렇게 낮게 했잖아요. 이것을 더 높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해주는 것이죠. 혹시 할 줄 모르는 대원들은 이쪽 누르시면 배울 수 있으니까 배워서 연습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때 중요한 것은 높이와 방향인데요. 높이는 일정해야 돼요. 그러니까 높게 높게 일정해야 되는데 높게 낮게 이러시면은 흐트러지겠죠. 그리고 방향은 계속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 방향 유지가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새끼손가락이 바깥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손목을 비틀어서 계속 이렇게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이것이 진짜 진짜 가장 어려워요. 그래서 연습하시면서 가상의 선을 그어주세요. 코를 중심으로 공이 삐져나오지 않게 하겠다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조금 더 원활하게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높게 저글링을 할 때에는 낮게 할 때에 비해서 훨씬 더 정교하게 컨트롤을 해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요. 조금만 틀어줘도 이렇게 멀리 나가버리기 때문이죠. 그래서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연습하시면 됩니다. 자, 5단계에서는 아까와 똑같이 한 손 공 두 개 저글링을 할 건데요. 이번에는 똑같이 높게 하지만 박자가 달라요. 하나 둘 하나 둘 하던 것이 이제는 하나 둘 하나 둘 더 빠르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달라진 게 보이나요? 공과 공 사이의 간격이 하나 둘 하나 둘 넓다가 이제는 공이 정점에 가기 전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아이고, 뭔 일 났나 봐요. 뭔 일이야? 착륙하는데? 아까 알려드린 대로 박자가 하나 둘 하나 둘 약간 리드미컬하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이게 좀 어색할 수 있는데요. 이것만 좀 연습을 충분히 하시면 한 손 공 3개 저글링의 70%는 완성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만큼 중요한 연습이겠죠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
화이팅! 일단 저기 헬기가 있어가지고 기다리는 김에 한번 구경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진짜 무슨 일이야? 연습인지 진짜 뭔지 모르겠네. 자, 헬기를 보고 왔더니 벌써 이렇게 해가 졌습니다. <laughs> 빨리 해볼게요. 자, 마지막 6단계는요, 공 3개를 던져볼 건데, 아까 했던 공 2개를 높고 빠르게 던졌던 것에 공 1개를 이렇게 추가한 것 뿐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 둘 하나 둘 하던 것에 하나 둘 셋. 보세요. 하나 둘 하던 것을 하나 둘 셋, 이렇게 한다는 것이죠. 일단 첫 번째 공이 제일 중요해요. 높이와 방향을 고려해서 집중해서 첫 번째 공을 잘 던지고, 그리고 나서 이 손이 내려와야 되겠죠. 어떤 분들은 높게 던지고 나서 가만히 있는데요. 그러면 안 되고 던지고 내려와야 됩니다. 던지자마자 내려와서 다음 거. 아까 전 단계 연습을 충분히 했으면 습관적으로 될 거예요. 정리하자면 전 단계에서는 공 2개를 높고 빠르게 던진 다음에 기다리는 타이밍이 있었습니다. 보세요. 하나 둘 기다리고 하나 둘 기다렸잖아요. 근데 이제는 기다리지 않고 공 1개를 더 던지는 겁니다. 보세요. 하나 둘 셋. 한 번 더 준비. 하나 둘 셋. 이렇게 하시면 공 3개를 한 손으로 돌리는 것 완성입니다. 한 바퀴가 잘 되시면 그때부터는 한 개씩 한 개씩 늘려가는 겁니다. 한 바퀴가 아닙니다. 보세요. 하나 둘 셋. 그 다음에는 하나 둘 셋 넷. 한 번 더. 하나 둘 셋 넷 다섯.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늘려가시면은 나중에는 계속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아무리 해도 세 번째 공을 던질 타이밍이 안 나오는 대원들은 아마도 마음이 좀 급한 경우일 거예요. 그럴 때에는 공 한 개를 빼시고요. 아까 5단계에서 했던 거 있죠? 하나 둘 하나 둘. 여기에 동작 하나를 추가할 겁니다. 잘 보세요. 하나 둘 착. 하나 둘 착. 두 개 던지고 나서 쉬는 타이밍에 허벅지를 치고 오는 거예요. 하나 둘 탁. 이것이 잘 되시면은 공 3개도 금방 될 겁니다. 하나 둘 셋. 어렵지 않죠? <laughs> 그래도 그래도 안 된다 하는 경우는 아마도 공을 던지는 높이가 충분하지 않거나 또는 공을 던지는 그 사이사이의 타이밍이 충분히 빠르지 않은 겁니다. 이 점 고려해서 연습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진짜 할 수 있어요. 생각보다 해가 좀 빨리 져서 꽤 추운데요. 그래도 몇 가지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본이 잘 되시면 이제는 반대로, 그러니까 cascade의 반대인 reverse cascade처럼 아웃사이드로 할 수가 있어요. 잘 보세요. 이렇게 안으로 하던 것을 또는 세로로 던져주는 칼럼도 할 수 있겠죠.
자, 그리고 중간에 공 두 개를 잡아서 한꺼번에 던지는 멀티플렉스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여러 가지를 또 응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당연하겠지만 오른손과 왼손을 모두 잘하시면 한 번에 6개의 공을 다룰 수 있는 6볼 저글링도 할 수 있습니다. 6볼 저글링 튜토리얼은 나중에 자세하게 찍어 볼게요. 오늘 이렇게 야외에서 찍느라고 좀 춥기도 하고 중간에 헬기도 오고 해도 지고 <laughs> 뭔가 변수가 많은데요. 같이 배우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 성공한 대원들은 영상을 찍어서 올리시고 알려주세요. 제가 댓글 달러 가겠습니다. 그럼 오늘 취미탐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탐험으로 같이 같이 놀겠습니다. 또 볼게요. 바이바이.